안녕하세요, 판매자입니다. 노트 파이브 후면 유리를 설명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아무래도 사진을 찍다 보니까 해당 제품들 상태나 뭐 색깔 같은 게 정확하게 표현이 되지 않아서 영상으로 준비를 했습니다. 기존에 제가 세 가지 컬러를 입고시켜 가지고 세 가지만 선택할 수 있도록 해놨었는데, 어, 최근에 색깔이 더 명확하게 하나가 더 들어왔어요. 어, 기존에 실버인지 골드인지 조금 헷갈리는 색깔이 하나가 있었는데, 어, 그거는 실버로 어, 판단되고요. 최근에 이제 골드가 들어와서 어, 조금 노란빛이 많이 도는 뭐 번쩍거리는 그런 색깔 제품이 들어와서 이건 골드인 걸로 확인이 되고, 기존에 제가 골드인지 실버인지 확인 안 된다고 했던 제품은 실버로 옵션을 만들어 놨습니다. 어, 제품 같은 경우는 지금 블루, 화이트, 실버, 골드 네 가지 색상이 있고요. 저희가 뭐 많이씩 들여오는 게 아니고 한번 들여올 때 색상별로 한 다섯 장, 열 장 이 정도씩 밖에 안 들어오니까 제품들이 항상 남아있진 않아요. 뭐 이거 계속 판매되는 제품도 아니라서 제가 이걸 재고를 좀 많이씩 갖다 놓다 보니까 뭐 일부 제품 같은 경우는 너무 재고가 많이 남고, 어, 그렇게 되다 보면 저도 이제 가격을 낮출 수가 없어서 최대한 가격 마진을 줄이면서 저도 재고를 많이 안 갖고 있으려고요. 어, 이게 구매자님들한테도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마진율을 좀 줄이고 대신에 재고를 많이 안 갖고 있는 걸로 해서 가격을 어, 조금 맞춰주는 거. 어, 대신에 이제 고객분들이 구매를 하고 싶으셔도 조금 delay가 생긴다는 거는 이해를 해 주셔야 되고요. 어, 색상을 보시면, 어, 지금 영상상으로도 확인이 잘 안 될 수도 있는데, 실버 같은 경우나 블루 같은 경우는 명확하게 어떤 색인지 잘 안 보일 거예요. 근데 사진보다는 이게 훨씬 더 낫다고 생각해서 제가 영상을 찍은 건데, 어, 블루는 그냥 푸른빛 도는 어두운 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어, 뭐 실제로 어떤 제품인지는 사용하고 계시는 본인들이 더 잘 알 거예요. 구매하셨던 분들이 제일 많이 사용하시는 색상이 뭐 블루나 화이트 계열이었으니까, 어, 이렇게 네 가지 색상 준비되어 있으니까 영상 보시고 구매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앞으로 모든 제품 설명은 영상으로 대체를 할게요. 감사합니다.